오늘은 성수동에 있는 미국식 햄버거를 먹으러 갔어요.
내가 잡아 잘 들어오는 거지?
이름은 보어드 앤 헝그리. 가게 안은 귀엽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네요. 메뉴는 QR코드로 주문이 가능합니다. 메뉴를 고르는 중이에요. 콜라도 센스있게 온답니다.
꺼내줘.
주문은 BLT 버거, 클래식 치즈버거, 치포틀 SPIC 버거. 이제 먹어볼까요? 우선 BLT 버거는 빵이 촉촉하고 야채가 많아서 좋았어요. 역시 미국식답게 짭짤하고 맛있네요. 클래식 치즈버거는 치즈버거답게 담백한 맛이 좋네요. 옥수수가 짭짤하고 달콤해서 맛이 좋습니다.
네.
후식은 사탕.